자, 열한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에스엔에스 광고 보고 사치 부리다 미니멀 라이프 책 읽고 현타 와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 다 처분하였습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 그 미니멀 라이프 관련 책이에요. 참고로 미니멀 라이프 관련 책은 대부분 일본 서적입니다. 일본 서적. 왜냐하면 미니멀 라이프가 일본에서 왔습니다. 일본에서. 우리나라가 원조가 아니에요. 일본이 원조입니다. 그래서 서점 같은 데서 미니멀 라이프 관련 책을 보면 저자가 다 일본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마 책을 지은 분이 일본의 주부님이에요. 그 책 중에 사지 않는 습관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보시면 좋을 거예요. 뭐 집에 좀 짐 정리가 많다, 아니면 좀 복잡하다, 뭔가 좀 아끼고 싶다 생각이 들 때 보시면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미니멀 라이프하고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그 일본 주부님이 적으신 미니멀 라이프 책을 좀 보라고 권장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니멀 라이프를 뭔가 잘못 알고 있어요. 네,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잘못 알고 있는지, 한국식 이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한국식 인스타식 미니멀 라이프가 뭐냐? 일단 예뻐 보이는 거야. 예뻐 보이는 거. 인스타, 인스타 사진으로 봤을 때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예뻐 보면 어떻게 했냐면 사야 됩니다. 예뻐 보이는 물건을 사야 돼. 낡은 거 버리고. 그러니까 멀쩡히 쓰고 있는데 인테리어가 안 맞다, 어, 테마가 안 맞다 하면 낡은 거 버리는 거야. 예, 낡은 거 버리는 거예요. 버리면 돈 들잖아. 맞죠, 여러분? 그 업체 불러야 되니까 스티커, 노란색 스티커 오천 원 사가지고 버리는 거예요. 아직 쓸만한데. 예, 버리고 새 물건을 주문하는 거예요. 오늘의 집. 네. 오늘의 집 같은 데서 주문하는 거예요. 그런 데서 이 책상도 새로 사고, 어, 커튼도 새로 사고, 그리고 전등 달아야 되고. 인스타 감성 풀리려면 그 약간 노란빛 나는, 주황, 노란빛, 주황빛 나는 그 감성 그거 있죠. 그거 달아야 되거든. 그것도 몇 개 주문하고, 그리고 어, 거기에 맞게 이제 도배도 새로 하고 다 바꿔요. 그럼 돈 엄청 많이 쓰거든요. 그렇게 돈지랄 해가지고 깔끔하게 인스타 감성으로 보이는 게 한국식 인스타입니다. 보통 한국의 미니멀 라이프라고 하면 이렇게 알고 있을 겁니다. 낡은 이제 좀 쓸만한 물건은 좀 색이 안 맞다고 좀 버리고, 어, 어, 특정 사이트에서 이제 뭐 이케아 같은 거 사가지고, 네, 다 색깔 맞추고, 그리고 뭐 전등 같은 거 달고, 네, 깔맞춤 해가지고 감성적으로 보이는 거. 근데 그건 미니멀 라이프가 아닙니다. 잘못 알고 있어요. 하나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일본식 미니멀 라이프는 뭐냐 하면, 일본식 미니멀 라이프는 간단합니다. 일단 쓸데없는 물건을 버리는 거예요. 쓸데없는 물건을 버립니다. 네. 쓸데없는 물건을 버리고 생활하는데 최소한의 물건만 두는 거예요.
생활하는데 최소한의 물건. 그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이 삼 인이에요. 나, 남편, 아들이 있어. 세 명이죠. 그러면 숟가락, 젓가락을 딱 세 개만 드는 거예요. 여분 없어. 딱 세 개. 냄비도 딱 두 개. 예, 딱 두 개 외에 다른 거 안 쓰는 거야. 좀 오래된 건 버리는 거야. 고철로. 칼도 딱 한 개. 식칼. 예, 갈아 쓴 거 딱 한 개 놔두고, 예, 다 버리는 거야. 딱 그것만. 그러니까 생활하는데 먹고 사는데 딱 기본적인 물건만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옷 같은 것도 평소에 입고 다니는 거 몇 벌만. 그래서 일본에 가보면 우리나라랑 다른 게 뭔지 아세요? 미, 드레스룸이 없어요. 우리나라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드레스룸 있는 나라가 몇 개 없어요. 일반 가정에. 우리나라는 아파트, 요즘에 신축 아파트 가보면 드레스룸 너무 크게 나와 있죠. 난 그것도 웃겨. 난 드레스룸 왜 이렇게 크게 만드는 거야? 나 옷도 별로 없는데. 나 오히려 그 생각이 들어. 저 드레스룸 그냥 방으로 만들면 안 되나? 방을 좀 넓히면 안 되나? 요즘 보면 신축 아파트 보면 요즘에 보면 유튜브 보잖아요. 아, 드레스룸 너무 크게 만들어. 무슨 뭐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저 공간 다 채우지도 못하는데. 요즘에 그렇지 않나요? 신축 아파트 보면? 우리나라가 좀 말도 안 되게 드레스룸 크게 만듭니다. 아무튼 일본 가정에 가보면 드레스룸 자체가 드레스룸 기준이 없어요. 일본에 사는 분들은. 그냥 옷장에다가 가죽들 다 걸어놔요. 옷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옷을, 그러니까 옷을 안 사는 거예요. 옷을 다 필요한 것만 놔두고 안 사. 그래서 일본 가정에 사시는 분들 보면 여자분들도 옷이 몇 개 없어요. 그냥 뭐 패딩 코트 한 두세 벌 놔두고 옷 안에 있는 옷 몇 개 놔두고 다 없어. 그리고 이제 기존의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그 물건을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존의 물건이 낡은 게 있으면 색깔이 안 맞으면 버리잖아요. 버리지 않습니다. 근데 일본은 옛날 물건을 고쳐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일본집 가정집 가보면 막 탁자가 삼십 년 됐고 사십 년 됐고 티비 다 해서 오십 년 됐고 막 브라운관 티비가 그래요. 우리가 봤을 때 와, 저렇게 답답해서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데 일본은 그렇게 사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뭐 색깔이 안 맞네, 뭐 코드가 안 맞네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쓸만하면 됐다. 쓸만하면 이거 쓸 때까지 쓰자. 고쳐서 쓰자. 그리고 쓸데없는 거 버리자. 그래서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자. 이런 식의 마인드가 미니멀 라이프. 그러니까 생존하는데 최소한의 물건만 두고 나머지는 버리고 딱히 사지 않는 거. 그럼 왜 일본 사람들이 미니멀 라이프를 할까? 간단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그만큼 이제 힘들게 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냐면 일본이 버블 경제 겪으면서 일반 서민들 삶이 굉장히 어려워졌잖아요. 물가가 더 이상 이제 안 올라가고 소득 수준이 감소하고 하면서 돈을 안 아껴가지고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나름 생존 방식이 뭐냐? 쓸데없는 사지 말자.
옷 같은 거 쓸데없는 거 사지 말자. 쓸데없는 가구 들이지 말자. 그리고 일본 사람들 집에 가보면 굉장히 좁아요. 일본 가정집은 이십 평 이하입니다. 집이 작아요. 막 열세 평 되는데 막 세 명이 살고 그래요. 우리가 봤을 때 야, 열세 평이 거의 임대 아파트 사이즈 저런 데도 어떻게 살아? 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삽니다. 근데 어떻게 가능하냐? 그러니까 쓸데없는 가구 같은 건 안 두면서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거야. 네, 공간을. 그래서 일본 집 가보면 횡해요. 횡하다니까. 유튜브 같은 여러분 일본 미니멀 라이프, 미니멀 라이프 검색해서 가정집 같은 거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집에 와 뭐야 뭐 아무것도 건 게 없네. 티비 하나만 다 해요. 방 하나에. 티비 하나 탁자 끝이라니까. 와, 뭐 집에 아무것도 없어. 어떤 이제 미니멀 라이프 남성은 어떤지 아세요? 집에 가구가 없어요. 가구가 없어. 거의 뭐 석가모니야, 석가모니. 이게 일본식 미니멀 라이프예요. 미니멀 라이프. 한국하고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돈을 안 쓰는 거예요. 돈을 안 쓰고 가지고 있는 걸로 충당하는 겁니다. 공간을 최대한 넓게 쓰고. 우리나라는 돈지랄 하는 거고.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니멀 라이프 거품이 심합니다. 자꾸 인테리어 안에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사진 찍어서 이제 인스타 가서 뿡뿡 뽐내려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미니멀 라이프는 좁은 생활 공간과 개선될 기미 없는 저임금에 대한 자구책에서 시작되었지만 대한민국 미니멀 라이프는 돈 써서 보여주기 위한 간소화, 그로 인한 자기만족, 극대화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니멀 라이프가 어떤 건지 알아야 돼. 한국식 미니멀 라이프는 굉장히 저급합니다. 어떻게 보면. 완전히 결이 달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일본의 미니멀 라이프는 왜 했는지 생각해봐요. 일본 집이 작다니까. 대체로 작습니다. 우리나라 구평팔사가 엄청 넓습니다. 일본 가보면 압니다. 일본 사람들 버는 돈이 적으니까 집을 넓힐 수가 없어. 돈에 맞게 살아야 되니까. 그 일본의 가정집 가보면 이십 평 이하예요. 대체로 이십 평 이하. 우리나라가 진짜 넓은 거예요. 아시아 국가 중에서. 근데 여기서 뭐 집을 넓힐 수가 없잖아요. 버는 돈이 뻔하니까. 그럼 여기 살아야 되잖아요. 살아야 되는데 그래도 좀 사는데 공간에 제약이 없어져야 돼. 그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쓸데없는 물건은 안 들인 식으로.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돈을 아끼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버는 돈이 뻔하니까 쓸데없는 이제 그 가전제품 사면 안 돼. 그래서 일본 가보면 가전제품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오래된 가전제품 쓰는 곳도 많아요. 일본 집 가보면 막 옛날 물건 같이, 우리 같으면 막 이미 고철 버려가지고 고물상 같은 데 있는 물건을 일본에 쓰고 있다니까. 일본 아직도 뒤통수 넓은 티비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뒤통수 넓은 티비. 우리나라는 지금 다 엘시디 아닙니까? 티비 크기가 기본 육십 인치, 칠십 인치 되잖아. 일본 아직도 이십오 인치, 삼십 인치 가정집이 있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약간 타임머신한 기분이 듭니다. 왜 일본의 가전제품이 또 잘 안 망가지잖아. 잘 안 망가지. 소니께 잘 안 망가지거든요. 튼튼하게 만드니까 그 불안한 걸 계속 쓰는 거야. 고장도 안 나니까. 뭐 고장 나면 뭐 못 쓰겠으면 바꾸겠는데 뭐 아직 볼만한데 이걸 왜 바꾸냐 이거예요, 일본식. 일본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또 컴퓨터 보급률도 낮거든요. 일본 사람들은 컴퓨터를 굳이 막 써야 되는 생각 못 가져요. 왜냐하면 일본의 그런 이제 회사들이 컴퓨터 작업하긴 하지만 그렇게 막 우리나라 사람들이 컴퓨터에 맹목적으로 막 이렇게 작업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작업을 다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기로 적는 것도 많아, 일본 가보면. 어, 볼펜으로. 우리나라처럼 타이핑 해가지고 문서 작업하는 게 아니라, 예, 자로 재가지고, <laughs> 자로 꺼가지고 볼펜을 적어서, 예. 공무원들이 그렇게 작업을 해요. 막 컴퓨터에 대한 필요성을 막 크게 안 느껴, 이게. 가정집에 가보면 미-, 오히려 일본 사람들은 이제 개인 컴퓨터 있잖아요. 개인 피씨보다, 데스크탑 피씨보다 <laughs> 그 비디오 게임 있잖아. 플스 이런 걸 더 선호한다니까. 그리고 일본은 레트로 문화 발달해가지고 엘시디도 안 넘어가요. 그 레트로 게임 하신 분들 아실 거야. 브라운관 게임을 해야 더 도트가 잘 보이고 반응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예, 반응 속도 빨라요. 그래서 보면 일본 가정집 가보면 물론 집집마다 다르겠지만 아직도 그런 이제 옛날 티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왜냐, 아직까지 볼만하니까, 고장 안 나니까. 예, 클래식. 그래서 일본 가보면 약간 시대가 멈춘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물론 도쿄나 오사카는 좀 다르겠지만 뭐 일본도 도쿄, 오사카, 요코하마가 다가 아니잖아요. 그 외의 지역 많잖아요. 그 외의 지역으로 가면 그 일본 가보면 약간 이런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집도 있잖아요. 일본 주택 가보면 목조 주택이 많거든요. 지은 지가 오십 년, 육십 년 넘어요. 우리나라는 이십 년만 지나도 구축이라 하잖아요. 일본은 한 오십 년 돼야 구축이야. 일본 집 가보면 왜 나무 섭, 나무 이렇게 바닥 보면 삐걱삐걱 소리 하면 움직이는 소리. 그런 나무 바닥 쓰는 곳도 많이 있고, 우리나라처럼 콘크리트가 아니라. 물론 일본도 저렇게 이제 미니멀 라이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일본 사람 소비를 안 해. 예, 소비를 안 해서 일본은 문제가 오면 백화점이 망합니다. 백화점 쇼핑몰이 망해.
어. 오히려 있잖아요. 국민들한테 좀 사라. 좀 바꿔라고 얘기합니다. 안 사 그래도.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은 한번 버블 경제 때 한번 자빠진 경험이 있잖아요. 그때 트라우마가 심해가지고 그게 아직 삼십 년까지 가요. 삼십 년까지 가다 보니까 뭔가 과소비하면 죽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진짜로. 병적으로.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어떤 마인드냐면 정가를 사면 무조건 손해. 신제품 사면 무조건 손해. 세일도 여러분 십 퍼센트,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사는 게 아니라 반절까지 넘어야 돼. 반절까지. 예. 평소에 마트도 안 간다고 하잖아. 세일 안 하면. 아니, 마트 근처도 안 가. 급해도 안 가요. 우리나라처럼 편의점 가가지고 뭐 주전부리 사고 그러지도 않아요. 어. 뭐 반에 세일 안 하면 근처도 안 가요. 그게 일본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좀 극단적인 좀 절약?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 일본의 미니멀을 그대로 뒀다면 좀 답답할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살아? 아니 사람이 문명 혜택도 좀 받고, 어? 좀 좋은 전자기기도 많지고 혜택도 받아, 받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딱 일본은 이제 딱 필요한 것만 사고 나, 나머지는 필요 없다. 이것만 있어도 된다. 그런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를 좀 공부해 보실 분이 있다면 일본의 미니멀 라이프 책을 꼭 보시길 바랄게요. 한국의 미니멀 라이프를 보다가 생각하고 이 책을 봤다면 좀 culture shock가 많이 일어날 겁니다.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너무나 다르니까. 그리고 한국의 미니멀 라이프는 미니멀 라이프가 아니라 그냥 돈 쓰는 겁니다. 돈 쓰는 거. 예. 멀쩡한 가구를 버려가면서까지 돈을 쓰는 일종의 예, flex입니다. Flex. 자, 이상으로 열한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